그러면 어, 조금 더 쓰지만 동, 동시간대 강사단 데스를 쓰는 게 몸빵이 충분한 사냥터라고 가정을 하면 어, 시간 지났다.
제이티비씨 보도국님 추천 생유.
시간 지났다. 시간 지났다. 영 점 영, 영 점 영. 아, 이거 지났다. 삼십 분으로 계산해야겠다. 아씨. 일 분이 지났네요. 삼십 분으로 계산 다시 할게요. 다섯 시 정각 사십오 초까지 다시 계산할게요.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삼팔칠, 삼팔칠, 사백일, 오일이, 오삼이, 삼팔칠, 사백일, 오일일, 오삼이, 삼팔칠?
뭐야? 한번 계산해 봅시다. 삼십 분이니까 곱하기 이를 해야겠죠? 많이 차이 안 나네. 십 퍼센트 채 안 나네요. 하루 경험치로 하면요, 영 점 이 정도에서 영 점 영구 정도, 이게 더 정확한 수치 같고요. 차이는 하루에 영 점 일 정도 나네요. 하루에 영 점 일. 하루에 영 점 일. 자, 이십 분 환산으로 했을 땐 얘가 조금 더 잡았네. 이팔구, 사삼일 나누기 이, 아니지, 나누기 삼 곱하기 이 하면 이십 분이니까 잡은 마리수 차이는 두 마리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요. 아대는 오히려, 아대는 오히려 한 십육만 정도 더 벌렸어. 그러면은 거의 오차 없는 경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루 정도 했을 때 경험치 차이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난다. 영 점 일 퍼센트. 하루에 영 점 일 퍼센트면 한 달이면 삼 퍼센트 차이 나는 거네. 한 달에 삼 퍼센트를 위해서, 어, 오백을 태워? 한 달에 삼 퍼센트를 위해서 오백을 태워야 되나? 특별히 더 많이 잡지도 않았어요. 어, 특별히 더 많이 잡지도 않고 경험치가 조금 더 올라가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오차 범위가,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여기서 오 퍼센트의 경험치를 추가했습니다. 이게 그쵸? 정확하게 딱 나오네. 지금 이게, 이게 한 시간 경험치 책정한 건데 여기서 오 퍼센트를 정확하게 추가를 했어요. 자, 이건 이십 분 경험치니까 이거에다 삼을 곱한 거고, 이거는 삼십 분 경험치니까 곱하기 이만 해서 한 시간을 책정한 거고요. 정확하게 오 퍼센트 차이 나네요. 오 퍼센트의 경험치를 더 먹기 위해서 오백을 태운다? 아닌 것 같은데 그거? 근데 이거는 하나 확실한 거는 여러분, 피읍이 리덕 오보다는 조금 더 좋습니다. 근데 리덕 오도 좋은 거기 때문에. 근데 사단은 빡센 사냥터에서는 확실히 못 쓰긴 할 거예요. 여기는 지금 정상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가 나오는 거고, 어, 빡센 사냥터에서는 아까 둘리도 얘기하잖아요. 기갑용이라고, 강데스는. 그러면 음, 렙이 낮은 사람이 빡센 사냥터에서 렙업을 하기에는 사단은 조금 힘든 걸로. 피흡도 여러분 물약을 아끼는 것도 있지만 reduction이랑 같은 효과가 있어요. 데미지 reduction이랑.
저는 그냥 안타 인형 그냥 쓰면 되겠네요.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아까 여러분 테스트했던 영상 있잖아요. 과연 안타 인형 사 단계와 사 단 가속을 갖고 있는 안타 인형과 그리고 영웅 옵션의 그 리덕 오랑 그 한 시간 사냥 경험치의 차이가 얼마나 나나로 테스트를 했어요. 근데 저희가 여기서 사실 궁금했던 게 있었잖아요. 근데 일단 그거의 결과는 어떻게 나왔었냐. 경험치가 정확하게 그 공속이랑 이속에 비례해서 오 퍼센트의 경험치를 더 먹는다라고 판단을 지었어요. 엑셀 정리는 이렇게 됐다. 이건 삼십 분 경험치니까, 아, 나눈 다음에 다시 해보니까 경험치가 사 단 안타는 한 시간 경험치 정상을 했을 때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나왔고, 안타 리덕 오는 이렇게 나왔다. 근데 여기 이제 밑에는 정확하게 오 퍼센트를 더 곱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완전히 똑같이 경험치가 나왔어요. 그래서 사 단 안타 인형의 공속은, 어, 그냥 일반 안타 인형 리덕 오보다 물론 몸빵은 딸리겠지만 경험치는 오 퍼센트가 늘어난다. 그럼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게 있었잖아요. 여러 사람들이 뭐 대략 테스트를 하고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 야, 데스는 헬파가 있기 때문에 경험치 오 퍼센트가 차도 데스가 훨씬 레벨업이 빨라. 근데 이제 리덕 안타 쓰는 사람들은 뭔 소리야, 그래봤자 안타 인형 이십오 퍼센트의 경험치를 따라가지 못해 라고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저희 그 저희 서버에 계시는 그 집나간 오빠님이라는 검사님한테 이십 분간 이 일반 데스나이트 인형, 어, 이 지금 보이시죠? 잠재력 사 단, 잠재력 강화 전설 사 단 가속을 지금 이십 분간 렌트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경험치가 얼마나 오차가 있는지 약간 뭐 갭이나, 과연 동시간대에 안타 인형을 썼을 때랑 데스 인형을 썼을 때랑 어떤 게 좋은가? 과연 데스 인형의 헬파가, 어, 안타 인형은 경험치를 이십오 퍼센트를 주고 데스 인형은 이십 퍼센트를 줍니다. 이 갭을 메꿀 수가 있을 것인가? 지금 여기서 테스트 해보면 정확하게 나오겠죠. 어. 아, 이병관님, 우리 저기 너무 도움 감사드립니다.
자, 이십오 초 됐습니다. 땡! 영 점 영이팔칠. 영 점 영이팔칠이고요. 삼, 한 시간 경험치로 하면, 아, 월등하네요. 월등하네. 그러면 하루 경험치로 하면 이 퍼센트대를 달성하네요. 강데스 사 단 공속을 쓰면. 아, 그러면 이거는 안타인형 리덕을 했을 때, 우리 저기 뭐야 물어보신 분, 강데스 사 단에서 안타인형 리덕 오를 가시기 위해서 물어보신 분은 약, 약 십일 퍼센트 정도 공속 겨-, 렙업 속도가 늘어집니다. 이거는 저거 뭐야 안타 리덕 오 대비 십일 퍼센트 렙업 속도 느려짐. 음. 그리고, 어, 요번에는 요거랑 비교를 해볼게요. 안타 사 단 대비해서 데스인형 사 단을 쓰는 게 약 동시간대 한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육 퍼센트 정도의 경험치가 증가합니다. 뭐가? 데스 인형 사 단을 사용 시 위의 두 가지 상황 참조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추가로 약 일 점 팔 퍼센트의 드상을 더 사용해야 합니다. 예. 이게 오 퍼센트라고 하지만 그럼 오 퍼센트를 손해보는 게 아니냐라고 하지만 총 경험치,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사냥을 할 때 이 육십, 아니 뭐야, 플러스 삼백팔십오에서 하는 거잖아요. 플러스 삼백팔십오. 근데 이 중에서 백은 축복 경험치 추가하기 때문에 날리고, 어, 이백팔십, 이백구십에서 이백팔십오로 다운이 된 거예요. 경험치 오 퍼센트가. 예. 그러니까 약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드상을 더 써야 된다. 렙업은 빠르지만, 그러니까 드상 효율이 일 점 팔 퍼센트가 줄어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 이 조금 더 쓰지만 동, 동시간대 강사단 데스를 쓰는 게 몸빵이 충분한 사냥터라고 가정을 하면 약간의 물약을 조금 더 쓰는 건 있겠지만, 몸빵이 약간 약해지는 건 있겠지만, 그게 가능한 사냥터에서는 강 데스 사단을 쓰는 게 좋다. 예. 근데 여러분, 이 사단 공속의 단점이 있습니다. 피읍이라든지 어, 리덕 오에 대비해서 이 사단 공속의 단점은 하나 있어요. 음, 사단 데스가 단점이 뭐냐면 몸빵이 아슬아슬한 사냥터에서는 베르 타이밍이 자주 나와요. 베르 타이밍이 자주 나오는 게 있어. 그러니까 내가 피에스에스를 물약 세팅을 해서 돌렸어. 내가 만약에 이 세팅을 해서 돌렸어. 근데 이걸 쓴다고 사냥 속도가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가 빨라지긴 하지만 그거가 몸빵이 안 돼서 베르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하면 피에스에스에스 마을 가서 물약 사고 다시 올라가고, 정상 같은 경우에는 주문서 한 장에 돈 십만 화된 하는데 십만 화된 날라가고, 시간적으로 한번 왔다 갔다 하는데 길게 잡아서 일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리니까, 에? 거기서 버프도 받아야 되고 로스가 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저는 지금 동일 시간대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경험치를 한 시간으로 환산해서 일 일 경험치 또는, 어, 한 시간 경험치로 환산을 해서 여러분한테 그냥 아주 그냥 객관적인 수치를 보여드린 거니까, 여러분이 내가 사냥터가 만만해서 나는 M이 필요가 없다, M이 필요, 검사처럼 M이 필요가 없다 사냥할 때, 그런 분이시라면 강 데스 사단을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따져봅시다. 자, 자, 이거예요. 안타인형 사단 공속을 쓰시는 분은 이거예요. 현재 몸빵이 충분한 사냥터이고, 그쵸? 어, 경우, 어. 현재 몸빵이 충분한 사-, 필요하지 않을 경우, 엠피 회복이 피에스에스씨 필요한 경우, 보다 빠른 렙업을 원할 경우 공속 사 단을 추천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버프를 계속 해야 되는 클래스야. 그러면 이걸 가는 게 맞아. 아. 그리고 자, 강덱스 공속 사 단은 위의 피에스에스씨 클래스의 경우 강데스 사 단 공속 일을 고르시면 되고요. 아, 가장 빠른 렙업을 원할 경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그나마 저렴함을 추천합니다. 뭘 해도 같은 옵션에 안타 인형보다는 렙업이 최하 육 퍼센트 빠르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오케이. 생각보다 헬파 이어의 발동이 좋고, 어, 사냥 속도의 증가가 헬파가 좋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강데스 공독 사단은 가성비가 좋으니까 빠른 렙업을 할 때 좋아하는 거야. 단 위의 경우와 같이 몸빵이 충분히 가능하여 베르 타이밍이 나오지 않는 만만한 사냥터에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강데스 사단 좋네요. 그리고 이제 자, 안타인형 리덕 오 또는 또는 안타인형 피흡 또는 요 경우에는 여러분 요 경우에는요 뭐냐면 일반 인형으로 또는 사단 인형으로 사냥을 할 경우 몸빵이 안 돼서 어, 몸빵이 안 돼서 베르각이 많이 나올 때 사용하면 좋다.
아. 그리고 여기서 이거 가격이 좀 비싼 편이잖아요. 아, 사 단 공속이랑 똑같죠. 가격이 거의 똑같잖아. 그쵸? 근데 요거를 이제 쓰시는 거는 저거야. 원거리 몬스터가 많은 경우 리덕이 리덕 추천. 원거리 몬스터가 많은 경우에 리덕을 추천합니다. 아. 뭘 해도 안타 인형의 피흡을 리덕이 이기긴 쉽지 않다. 이유는 어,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사 단 데스 공속이 아니라 축 데스 공속은 에이씨를 좀 더 올리고 싶고 끝자리 숫자 맞추고 싶은 여유가 좀 더 되시는 분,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네요. 아. 오케이? 데스가 확실히 빠릅니다. 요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끝!